오늘 바쁘셨죠? 안 바빴어요? 우리 일지역은 뭐 더 바빴을 테고, 그죠? 네, 직장생활 또 하시는 분들 뭐 하루 열심히 또 사시고 이렇게 저녁 시간에 오셨는데 우리가 저녁 모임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죠? 우리 주일교회 보통 지금 정도 되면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죠. <laughs> 저도 뭐 젊었을 때는 뭐 지금도 젊어요. 그렇지만 <laughs> 밤에 잠이 별로 없었는데 이게 갈수록 밤에 일찍 자지는 거예요. 이게 나이가 들어가나? 밥만 먹으면 졸리고 저녁에 <laughs> 저녁에 이게 모임을 또 기도회나 연세 드신 분은 또 일찍 주무시는 습관들이 계셔서 이게 참 나오시기가 버벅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오늘 한 달에 한 번 우리가 이게 기도하는 자리잖아요. 기도하는 자리. 이 자리에 여러분 귀한 자리에 오셨으니까 이 시간 마음껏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말씀 통해서 은혜도 받고 좋잖아요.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성도들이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이런 자리를 이렇게 또 갖는다고 하는 게 너무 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다락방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이렇게 축복하며 선포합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살리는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 살리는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는 살리는 힘이 있죠. 네, 믿습니까? 기도는 뭐가 있다고요? 살리는 힘이 있어요. 기도할 때 자녀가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기도할 때 교회가 살아나고, 기도하면 나라와 민족이 살아나고 병에서 살아나고. 할렐루야. 기도는 살리는 힘이 있어요. 이게 성경에서 주는 기도의 이 의미, 힘입니다. 예수님도 기도를 통해서 살리셨어요. 죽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살아났어요. 회복되고 나아지고. 여러분 신앙의 선배들도 기도를 통해서 이런 살리는 어떤 은혜들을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다락방 기도 우리 기도의 자리에 오셨잖아요. 자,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뭔가 약해져 있고 내가 볼 때 죽어져 있다라고 지금 생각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희망을 주시고 힘을 주셔서 살아나는 역사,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1, 2지역에 특별히 또 오늘 하나님께서 살리는 그런 역사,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가 민수기 14장 말씀 이렇게 보셨는데 모세의 기도죠. 모세의 기도. 이 모세의 기도가 오늘 살려냈어요. 정말 위기의 상황에서의 기도였는데 다 죽어갔습니다. 꼼짝없이 죽었어요. 죽어야만 했어요. 이스라엘 민족들 하나님께서 죽이기로 작정하셨어요. 희망이 없다고, 너무 속상하다고, 나 정말 그럴 수 있냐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켜 버리려고 오늘 이제 작정을 했는데 모세의 기도는 그들을 그 죽음에서 위기에서 살려냅니다. 다시 살려내요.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 이런 놀라운 장면이 오늘 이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일어나는데, 자, 여러분, 우리 민수기 14장 말씀은 그 유명한 이제 그 13장부터 보면 바란 광야 가데스에서 모세가 12 정탐꾼 파견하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갔다 왔어요. 14장에 보니까 이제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다 돌아보고 왔어요. 보고합니다. 10명은 못 간다 그래요. 죽는다 그래요. 가면. 우리는 사람 앞에 메뚜기 정도의 처지니까 가면 반드시 실패하고 저들의 밥이 돼서 죽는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리 보고를 하죠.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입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달라요. 여러분, 똑같이 봐도 똑같이 여기 이 자리에 있어도 다릅니다. 똑같이 기도를 해도 정말 확신을 가지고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살려내십니다. 이 믿음, 확신이 있는 방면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제 14장에 보면 그 이야기입니다. 10명의 정탐꾼의 보고는 부정적인 보고였죠. 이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14장 말씀 할 때 꼭 그런 얘기하지만 이 부정적인 얘기는 빨리 확산됩니다. 사람 듣기를 좋아해요. 좋은 얘기보다 부정적인 얘기의 귀가 더 솔깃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부정적인 말은 빨리 퍼집니다. 이게 좋은 말은 잘 안 퍼져요. 그게 자, 오늘 열 정탐꾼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은혜도 경험했잖아요. 자, 뭐 여기까지 오기 전에 홍해가 갈라지는 것 봤으면 나는 끝장났다고 생각해. 하나님 살아계신 거 이미 확실히 봤잖아요. 예, 홍해 사건 정도 되면 거기서 정말 야, 자기들 건너오고 애굽 군대 물이 합해져서 거기서 이게 죽는 거 봤으면 야, 어떤 일이 있어도 이겨낼 것 같잖아요. 그 정도 경험을 했으면.
자, 그런데 10명의 정탐꾼의 부정적인 이야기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 통곡, 애굽으로 다시 회귀, 돌아가야 되겠다고 믿음 없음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모두 죽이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있습니다. 다른 민족을 선민으로 택해서 내가 모세 너 지도자하고 이스라엘 쟤들 다 버리고 내가 전염병으로 다 죽일 거고 다른 민족 통해서 내가 이렇게 이제 선민 택해서 가나안 땅 가겠다고. 11절 12절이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오늘 11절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위기의 상황이지 다 죽을 상황이에요. 이 상황에 모세가 엎드립니다. 기도하는 거, 이제 기도 모드로 들어가는 거예요, 모세가. 이게 모세의 지금 어떤 위기 상황의 이 간절한 기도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계획을 바꿔버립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한마디로 모세의 기도는 살리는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이 밤에 우리의 기도 엎드림을 통해서 살아나는 역사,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세의 살리는 기도의 오늘 내용을 보면, 이 기도 내용을 보면, 자, 우리 13절, 14절. 뭐가 살리는 기도인지, 모세의 기도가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기 때문에, 했기에 이 살리는 기도가 됐을까? 우리도 모세처럼 기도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13절과 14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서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모세가 지금 기도를 하는데 그 내용이, 하나님이 지금 여기 바란 광야 여기 이전까지 하나님이 행하셨던 어떤 기적, 홍해 사건도 여기 포함됐겠고, 이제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얘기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적을 행하시며 그 큰 일을 행하시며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이 모세는 그동안의 어떤 이 하나님의 그 인도의 과정, 그동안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상기하며 기도를 합니다. 모세의 이야기예요. 이 일은 우리만 아는 게 아니라 저기 아말렉 옆에 아니면 그 주변의 나라들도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건너고 낮에는 구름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걸 다른 민족들도 다 아는데, 여기서 하나님 이 민족을 죽이면 하나님이 이거 하나님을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 이야기입니다. 모세의 기도 속에 지금 담겨있는 의미는 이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 홍해 이게 애굽에서 나올 때 10가지 재앙부터 시작을 해봐도 얼마 안 됐으니까 그 하나님의 어떤 그 자기 민족을 향한 하나님이 하셨던 일에 대한 이 감사가 이 안에 담겨 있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께 부담을 드리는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모세는 지금, 자, 핵심은 이거예요. 자기 어떤 문제만 살려주세요. 하나님 왜 죽여요? 살려주세요. 이게 아니고 단도직입적으로 용건만 간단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해결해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응답을 위한 기도만은 아니라고 하는 걸 여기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베푸셨던 은혜들을 상기해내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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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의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이게 여러분 무슨 이야기냐면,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사귐이다. 용건만 간단히 내가 원하는 거 이거 줘요. 빚쟁이 빚 받으러 온 것처럼 주세요. <laughs> 나 이거 필요해 지금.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것도 귀한 기도지만 오늘 모세의 살리는 기도의 이 의미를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어려울 때 하나님이 이렇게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하나님, 지난 시간 이때 내가 기억에 나요. 그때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응답을 주셨고 이렇게 나를 그때 살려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어떤 은혜, 이것은 하나님과의 어떤 사귐이에요. 하나님과 뭐 주세요 하고 하는 것만이 아니고 하나님도 얼마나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어떤 소통이 일어나고 하나님과의 어떤 사귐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어떤 은혜에 대한 감사와 이런 게 이 기도를 통해서 지금 모세의 기도 속에는 그게 담겨 있습니다. 이 앞으로도 이게 모세가 이 기도할 때는 그런 부분들이 모세의 기도 속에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 자식들이나 손주들이 와가지고 이거 줘요. 부모 입장에서 상당히 기분 <laughs> 나쁠 거예요. 사실 부모라 주긴 주겠지요. 그렇지만 사실 그러잖아요. 이 부모 입장에서는 이 자식과의 어떤 사귐, 대화, 이게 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laughs> 어떤 분이 목사님, 손주 키우다 보면 나중에 서운할 때도 있어요. 아기 때는 이 사귐이 있어요. 이 얘기하고 뭔가. 그런데 나중에 크면 어떻게 자기가 필요한 것만 주세요. 그때 이제 서운하다는 거예요. 자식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게 뭐 어렸을 때는 사귐이 있고 뭔가 대화가 있고, 그런데 나중에 지 필요한 것만 주세요. 이렇게 되면 사실 부모 입장에서는 같이 있고 싶고 대화하고 싶고 식사라도 함께 하고 싶은데 자식 입장에서 자기 필요할 때만 와가지고 줘요. 이렇게 할 때 부모의 마음은 어떨까요? 여러분, 기분 좋을까요? <laughs> 좀 속상하지 않겠어요? 우리가 모세의 기도를 가만히 보면 지금 모세의 기도 속에도 그런 게 담겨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하나님의 어떤 베푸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 기도는 사귐이거든요. 용건만 간단히 내 거 빼내 갖고 돌아가는 것, 이것 물론 그래도 하나님은 주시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기도는 하나님과 풍성한 사귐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의 시간을 갖는다고 하는 건 하나님과 사귐이에요. 내 용건만 아뢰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도 하고 그 은혜가 기억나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 그런 생각하세요. 기도 제목이 생겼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이게 보고 싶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뭔가 대화를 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그런 생각도 하셔야 돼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 이 기도의 자리, 기도는 사귐이라고 소통이라고 하나님과 대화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대화를 안 하고 필요할 때만 와서 하나님 주세요 라고 이렇게 하지는 않았는지, 하나님은 나와 좀 오래 이야기하고 싶고 하고 뭔가 용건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이런 모습을 좀 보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그렇잖아요. 뭐 이거 주세요 안 해도 하나님과 어떤 친밀한 사귐, 친밀해지면 부모와 자식이 친밀해지고, 이 친밀해지면 뭔가 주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뭔가 필요를 알고 부모 입장에서 하나라도 더 주고 싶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어떤 기도를 통해 사귐이 이루어질 때 여러분 거기에서 해결과 해답과 응답이 일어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 사귐을, 하나님과 사귀다가 하나님과 대화하다가 뭐 내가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시고 열어주실 미래가 보이고 희망이 생기고, 여러분 이게 살리는 기도예요. 할렐루야. 이제부터 여러분 기도할 때 응답만 생각하지 말고 기도의 자리에서 오늘도 한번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기도의 자리에서 내가 지금 이거 꼭 필요해. 그런데 사귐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잘 아세요. 내 필요를 아시고, 그런 어떤 기도 이제 우리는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정도 성숙함은 있는 것 같아요. 모세의 기도가 바로 그런 기도예요. 마지막으로 모세, 오늘 우리 이제 살리는 기도 하자고 그랬는데 하나님과 친밀한 기도를 통해서 이 사귐이 일어나는 것 참 중요하다. 그 하나님과 기도를 통해서 이 사귐 친밀해질 때에 거기에 모든 게 다 있다. 자, 또 하나는 이 기도자, 오늘 모세는 하나님이 죽이시기로 작정을 했어요. 하나님 뜻을 바꾸기로 작정을 했는데 하나님 모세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 그 바꾼 하나님의 뜻을 다시 바꿀 수 있다. 모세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죽이시기로 했지만 살리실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계시다. 여러분 15절 오늘 16절 17절까지 마지막 절까지 쭉 한번 같이 읽어봐요. 15절부터 시작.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주의 이 16절에도 15절에도 주의 명성, 16절에도 인도할 능력, 17절에도 주의 큰 권능. 모세가 계속하는 이 말은 뭐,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잖아요. 하나님은 지금 이 백성들 하나님은 살리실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이 어떤 응답에 대한 확신을 이 모세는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미 작정을 했지만 모세는 그 작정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 있다는, 자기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 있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큰 능력을 확신하고 그 능력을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 큰 능력을 확신하고, 할렐루야, 그 능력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확신이 없다면 기도할 필요가 없잖아요. 한번 역으로 바꿔 생각해 보세요. 기도는 내가 응답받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기도자가 확신이 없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가? 물론 하나님의 능력은 언제나 yes는 아니었습니다. No도 있었고 wait 기다림도 있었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기도할 때 분명한 확신은 합력해 선을 이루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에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기도자여야 돼요. 오늘 모세는 모세가 살려내는 기도, 모세의 기도가 살려낼 수 있는 비밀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에요. 확신, 확신.
이제 가끔 제가 안수기도를 하든지 이제 선포를 할 때 저는 주저함이 없습니다. 나는 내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목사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능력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하나님이 일하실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제가 선포하고 안수기도 하는 거예요. 지금도 그런 확신이 있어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그 문제 해결해 주세요. 물론 나는 모르겠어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의 삶의 현장에 그런 일이 안 일어나. 그러나 내가 선포하는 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 주일에도 우리 지역장들한테 그랬어요. 우리 복음의 능력을 믿잖아요. 그러면 복음이 일할 거예요. 그냥 선포하세요. 가정에 심방할 때 선포하고 나을 거라고 말하고 하나님이 해결하실 거라고 선포하고, 그 당신이 능력 있는 게 아니고 그 복음이 능력이고 하나님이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게 그냥 선포하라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고쳐주세요. 그러면 그냥 고쳐주실 줄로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안 고쳐줘도 괜찮아요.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할 때 하나님 고쳐주세요. 그런데 안 고쳐질지라도 낙심하지 말게 해주세요. 이 뒤에 붙이지 마세요. 이거 안 고쳐줄지라도는 이건 나중에 일이고, 내가 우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고쳐주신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 하나님이 열어주신다. 어떤 방법인지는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신다. 이 확신, 주의 큰 능력을 믿는 이 기도가 살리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이 기도가 살려내는 거예요. 이 기도가. 예. 아우, 합격하게 해주세요. 뭐 직장, 대학 합격하게 해주세요. 그럼 그것으로 믿고 그냥 선포하고 끝나요. 그런데 그 마음, 그 뒤에다 또 혹시나 떨어질지라도 낙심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어떻게 여러분, 기도자가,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어떤 능력을 나 정도의 수준으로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기도는 이 산을 명하여 저리로 옮겨지라고 하면 이 옮겨질 것이 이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고 이 믿음을 가지고 선포했던 거예요. 시편 81편 10절 우리 좀 읽고 이제 정리합시다. 자, 기도할 때 여러분 이게 이 확신을 가지세요. 자, 우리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입을 여는 건 누가 해야 돼? 누가 해야 돼요? 내가 해야 돼요. 내가 입을 열어야죠. 자, 입을 여는 사람은 확신을 가져야 돼요. 뭐냐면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이다. 입 열지 마세요. 그러면 채워줄 확신이 없으면 왜 입을 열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내 입을 열라. 여는 사람은 어떤 확신이 있냐면 하나님이 반드시 연 입을 채워줄 거다. 근데 그런 상상을 해봐요, 여러분. 항상 가끔 얘기하지만 이 제비들 막 새끼들 이 노란 립스틱 바르고 막 엄마가 얘를 먹이를 물고 막 오면 어때? 막 입을 어떻게 쫙 막 고개를 들고 그 대여섯 마리 막 일곱 여덟 마리 다 입을 벌리고 있어요. 자, 그런데 다 채워줘요? 어떤 놈은 입 벌렸다 그냥 못 먹어. 그 엄마가 그냥 뭐 어떤 놈 한 놈 주고 또 그렇지만 죽이지 않아요. 엄마는 다 알아요. 또 그 다음에 와서 어떤 놈 주고 또 그 다음에 와서 어떤 놈. 아마 나는 그런 생각을 해요. 입을 여는 제비 새끼들 입장에서는 반드시 이 엄마가 나 줄 거야, 이 확신이 100% 있을 것 같아요. 안 그러겠습니까? 그 입 왜 열어 그러면? 나중에 한 네다섯 번째 죽었지. 그러고 꽉 다물고 있지. 난 엄마가 오면 입 안 여는 놈 못 봤어요. 다요. 나 줄 거야. 이건 내 거야. 나 줄. 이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그 생각도 나. 여러분, 예를 들면 야구 타자가 타석에 들었을 때 아웃 될 거야. 들어서나 마나, 내가 왜 여기서, 여러분 그런 마음 가지고 하는 사람 하나도, 나 홈런 칠 거야. 반드시 내가 안타 쳐서, 그 확신 가지고, 그게 선수예요. 그게 선수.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내 입을 넓게 열라. 여는 사람은 항상 그 마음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예. 그리고 우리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이제 이 모세의 살리는 기도, 하나님과의 어떤 사귐을 통해서 윈윈의 기도가 됐어요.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그 사귐을 통해서 이 놀라운 어떤 살리는 역사가 일어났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했을 때 모세의 기도는 민족을, 나라를 살려냈어요. 살려냈습니다. 그 확신대로 되었어요. 예수님 말씀처럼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요. 그대로 됐어요. 자, 오늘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오늘 이거 꼭 기억하세요. 꼭 기억하세요. 입을 여는 사람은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확신하고, 안 그러면 입을 열지 마요. 예. 아니, 하나님 들어줄 거란 확신이 없는데 안 들어줘도 괜찮아. 그렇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또 다른 것을 통해 이 믿음이 있어야 입을 열지. 예. 자, 우리가 많이 여러분 기도의 매너리즘에 우리가 빠져 있어요. 뭐 기도해도 뭐 별 볼 일 없던데 뭐 기도한다고 되냐? 뭐. 예? 오늘 여러분, 살리는 기도, 살리는 기도에는 반드시 이런 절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 그 기도가 살렸다, 살렸다. 뭐 어떤 것도 살려냈다, 살려냈다. 오늘 여러분 그 확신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